그거는 라이언 젤리 같은데? 그거는 안 돼. 너무 달아. 그건 너무 달아서 안 되지.
여보도
만지면 안 되지. 주희 하나 골라봐, 빨리. 하나만 돼.
핑크핑크 아빠
뭐 고를 거야? 주희 얼른 가야 되지. 하나 골라봐. 그거 할 거야?
초이 몇 개 드릴까요?
주희 그거 할 거야? 알았어, 그럼 빼.
아빠 것도 한 개 가져가.
아빠 거도 한 개. 아빠 건 필요 없어.
아빠도 먹고 싶다고 했잖아.
아니, 아빠 필요 없어.
아빠도 먹어.
아빠는 괜찮아.
아빠도 먹어.
아, 아빠는 안 먹어도 돼. 괜찮아.
아빠도 먹어.
왜 아빠를 계속 먹으라고 해?
엄마도 먹어.
엄마도 먹어.
아니, 엄마는 안 먹을래. 엄마는 다이어트 할 거야.
알았어.
날씬해질 거야.
이거 여보 핑크핑 여보 아기 사고 내가 잘못했네. <laughs> 아빠 응?
<laughs> 주희 아빠 놔둔다, 이제.
한 개만 가져가는 거야.
자, 이제 계산해야지.